킹쥐. 매력적인 스킨이네요.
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
어, 나가의 왕 이거 못 참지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
에라이. 제일 센 거 아닌가? 오마나 중에? 오마나 중에 제일 센 거 같은데?
박진감 넘치는군요.
뭐야, 드래곤의 왕. <laughs> 님들, 님들도 빨리 꿀빨샘. 꿀빨샘 이거. 좋은 영웅이네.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이게 왕?
작은 하수인이군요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갑자기 생각난 건데, 님들, 우영우 드라마 보심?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저 유튜브 쇼츠에 그거 계속 뜸. 우영우 이름을 거꾸로 해도 이, 우영우. 야, 발견인데 이제 진짜 제대로 나올 때 됐다. 어우, 쎄. 아, 쓰레기. 마지막 교환 진짜 너무 쓰레기였다. 이건 좀 아비요.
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.
개체수 때문에. 뭐 일단 나왔으니까
심장이 찌릿하게.
빨리 전장 접는 게 빠르다고? 뭐 소리예요. 얼마나 열심히 패치액을 주고 있는데 지금 불철 줘야 블리자드 개발진들이 얼마나 열심히 개발하고 있는데 업해야지.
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
그란 나왔네. 아, 기사 바로 나오면 좋겠다. 오, 웬일? <laughs>
아질타라님께 바칠 선물이다.
자, 생각이란 걸 좀 해야 돼. 이건 미르미돈 하자. 내가 망꾼까지 있었으면은
내가 어떻게 변해버린 거지?
다른 평가를 했는데 이건 어쩔 수 없네. 이거 미르미돈 원래 멀머던이었다고? 그럼 그 카오스에 나오는 그 멀머던이 그거예요?
아니, 쟤가 멀머덕에서 나온 거였어, 그러면? 아니, 굉장히 정감가는데?
박진감 넘치는군요.
얘 뭐 있었지? <clears throat> 해적 파이브. 너무 소소해, 이거는. 어? 약제사 좋지 않나? 미르미돈 페어다, 이거는. 뭐 잘 안 나오네.
맛 좋은 거미소에.
아니, 씨발, 이거 미르미돈이 버프를 못 받네? 이런 변수가? 어, 얘 죽었어. 그런 만났나?
박진감 넘치는군요.
그런 얘가? 뭐야? <laughs> 오, 오.
내가 어떻게 변해버린 거지?
무사.
정의를 위해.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그 하수인이 맛을 살려줄 거예요.
심장 찌릿하게.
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.
아, 약제사 또 나왔어.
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.
좋은 선택이에요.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죠.
보여야지. 아니, 구연. 개빠르다. 지금 순수 스탯이 이런 거 아니야.
보면 볼수록 미친 기물이네, 이 기물이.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어이구, 좋아요. 먼저 볼까요? 좋긴 한데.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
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.
아, 약제사 또 나왔네.
작은 하수인이군요.
맛 좋은 거미수에.
울고나 저 공버프 주는 애 풀려야 되는데, 무조건. 일상 먹이고 약제사 먹인 다음에 빼먹어도 스탯 유지되는 건가요? 네. 사기예요, 그거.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풀려라. 풀려라. 아이고. 아, 너무 아쉬운데? 이거 버리기.
야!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아니, 또 나가요? 영능 아예 신경 안 쓰고 있긴 한데. 또 나가네.
맛 좋은 거미수에.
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.
야, 이게 반반 나와? 음.
이긴 거 같죠? 미르미돈이 진짜 잘 큰다. 아니 이거 약재사로 키운 게 너무 많아. <laughs> 약재사로 존나 키워가지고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이렇게 됐네. 일구삼삼인데 굳이? 난 얘는 큰 만큼 컸다고 봐서. 뭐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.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
아이고, 뭐 아무것도 안 나와. 대박. 야, 배치 너무 쓰레기처럼 났다. 미로이 배치가 개반데? 이겼고.
매번 이길 수는 없죠.
확실히 알았어, 상대 조합을. 공군이 있으니까 롤 좀 쳐보죠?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
그냥 안 했어.
어, 다, 딱 칠공이네. 다 끊었다. 쉽게 얘기했거든요? 근데 여기서 더 발전하기가 어려워서.
박진감 넘치는군요.
해마여 전진하라.
괜히 사망에 넣었다가 방해될 수도 있어서. 그냥 리롤 치자. 저거 사지 말고. 아니, 모듈 합체하자고? 안 돼. 아니, 이 사람 카드가 황금까지 준비하고 있었네. 무서운 사람이다. 어, 리로이 죽음. 야, 미르미돈 개쩐다. 아니, 이거 미르미돈이 그냥 캐리해버림. <laughs> 사람 물약 다섯 번 발랐어. 아니, 이거 진짜 농담 아니고 약재사랑 미르미돈이 다 했다.